자, 오늘 다니엘 7장 보겠습니다. 7장 1절부터 8절까지 살펴보겠는데요. 다니엘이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 것을 우리 알고 있습니다. 1장부터 6장까지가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고 7장부터 마지막 12장까지가 그 예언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7장 1절에 보면 바빌론의 벨사살 왕 원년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연대기적으로 보면 5장과 6장 전에 기록되었어야 되죠. 그러나 이 역사적인 순서가 무시되어지고 이제 예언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 7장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던 것을 그렇게 알고 우리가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바빌론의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자기 침상에서 한 꿈을 꾸고 머릿속에 환상들을 받고서 그가 그 꿈을 기록하고 그 일들의 실상을 말하니라. 다니엘이 고하여 말하였더라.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보라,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불어 닥치더니. 여기서 큰 바다는 지중해를 말합니다. 큰 짐승들 넷이 그 바다에서 올라오는데 서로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 같고 독수리의 날개가 있는데 내가 보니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발로 서 있게 되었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다른 짐승을 보니 둘째는 곰과 같고 그것이 몸 한쪽 편을 들어 올렸는데 그 입의 이 사이에 갈비뼈 세 대가 물려 있으며 그들이 그 짐승에게 이렇게 말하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보았더니 보라, 또 하나는 표범과 같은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은 머리도 네 개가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밤에 환상들을 보았고 넷째 짐승을 보았는데 두렵고 무서우며 힘이 매우 세고 또 철로 된 큰 이빨을 가졌더라. 그 짐승이 먹고 산산이 부수며 그 나머지는 발로 밟더라. 그 짐승은 먼저 있었던 모든 짐승들과 다르며 또 그 짐승은 10뿔을 가졌더라. 내가 그 뿔들을 살펴보았더니 보라, 그것들 가운데서 또 다른 작은 뿔이 나오더니 먼저 나온 뿔 세 개가 그 앞에서 뿌리째 뽑혔더라. 또 보라, 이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큰 일들을 말하는 입이 있더라. 다니엘이 이제 7장을 기록하고 있는 이 시점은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꾼 후에 그 환상을 보게 되죠. 느부갓네살이 죽었을 때가 BC 561년경입니다. 바빌론이 멸망할 때가 BC 538년경이고요. 그 사이에 23년간의 침묵의 기간이 있습니다. 주로 이 은퇴의 기간으로 봅니다. 다니엘이 이때는 정치적으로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다니엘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값진 시간을 보냈던 것을 추측할 수 있는 것인데, 당시에 존재했던 모세의 기록들, 또 선지서들, 또 시편들, 그런 글들을 공부하는데 시간을 보냈을 것이에요. 그래서 9장 2절에도 보면 거기에 책들이 나오는데, 곧 그의 7이 첫째 해에 나 다니엘은 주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알려주신 연수를 책들로 깨달았나니, 즉 주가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70년 만에 완료하시리라는 것이라. 그래서 많은 책들을 공부했던 것을 볼 수 있죠. 더 밝은 계시의 빛을 보여주셨을 것이고, 특히 이방인들의 때와 그 이방인들과 관련된 유대인들의 앞으로의 미래, 그 부분을 잘 알 수 있었을 것이죠. 그래서 그런 배경에서 이 네 짐승의 환상이 이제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18절까지, 우리가 8절까지 읽었죠. 그 네 짐승들에 대한 그런 그 환상이 계속되고 있고요. 그 이어서 심판의 장면에 대한 환상이 나오고, 또 그 다음에는 인자가 왕국을 받는 환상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7장에는 환상이 3개가 나옵니다. 네 짐승들의 환상, 심판에 관한 환상, 또 인자가 왕국을 받는 환상입니다. 자, 1절에 바벨론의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자기 침상에서 한 꿈을 꾸고 바빌론의 환상들을 받고서 그가 그 꿈을 기록하고 그 일들의 실상을 말하니라. 다니엘이 고하여 말하였더라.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보라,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불어닥치니. 자, 그 설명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살펴보죠. 거기 각 짐승들은 느부갓네살의 형상을 이루는 금속들과 연결시킨다면 사자는 바빌론과 연결되고 곰은 페르시아, 또 표범은 그리스, 그리고 마지막 짐승을 로마로, 그리고 로마에서 적그리스도가 일어난다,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그러나 그 시점이 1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벨사살 왕의 원년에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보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짐승은 바빌론으로 연결시키면 안 되는 것이죠. 바빌론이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커다란 네 짐승은 땅에서 일어날 네 왕이기 때문에 이 바빌론 이 왕국은 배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짐승은 바빌론이 사라진 이후에 나타나는 페르시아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 순서대로 하면 이제 곰은 그리스가 될 것입니다. 표범은 로마가 될 것이고 마지막 짐승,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왕국으로 느부갓네살의 형상에 있는 발, 그리고 철과 진흙으로 된 발가락에 해당될 것이에요. 이 환상이 밤에 보여졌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두 가지로 적용이 되어질 텐데, 하나는 이방 세계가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라고 하는 그 부분이고요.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부터 시작해서 그리스 로마로 연결되어지는 이제 그 부분을 예언하는 부분입니다. 또 하나의 또 적용은 밤에 해당되어지는 그 환상으로서 적그리스도의 왕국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 이방 세계는 어떠한 나라들로 이루어질 것인가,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그 두 부분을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우선 밤은 교회 시대에 대한 그림이라 그랬죠. 마태복음 24장 43절이라든지 데살로니가전서 5장 또 로마서 13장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이 짐승들은 큰 바다와 맞닿은 땅의 한 부분으로부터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다는 요한계시록 17장 15절이나 또 이사야 17장 12절 이후에서 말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아니에요. 이것은 실제로 큰 바다 지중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전체를 통해서 이 큰 바다가 지중해를 언급하는데 민수기 34장, 또 여호수아 1장 4절, 9장 1절, 15장 12절, 또 에스겔 47장 10절 그런 그 부분에서 지중해를 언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본문에 대한 이중 적용이죠. 첫 번째 적용은 바빌론 이후 등장하는 세계 제국들입니다. 두 번째는 적그리스도 왕국 이전에 나타날 왕국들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 모두가 다 지중해로부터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중해에 직접적으로 연관되어서 형성된 제국이 그리스와 로마지요. 또 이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지중해하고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그러나 그 뿌리가 계속해서 지중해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또 지중해까지 그 영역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지중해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에 보면 각각의 민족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민족들의 짐승 같은 성격에 관한 내용이 포함된다 그랬는데 클라렌스 라킨의 주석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자가 나올 때는 영국인과 같은 사자, 곰이 나올 때는 러시아인의 기질을 가진 곰, 독수리가 나올 때는 미국의 성격을 지닌 독수리, 그와 같은 연관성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씩 살펴보죠. 사자가 나오죠. 사자는 영국을 상징을 합니다. 영국은 로마 제국의 일부분이었고 영국은 오랫동안 사자가 그 상징이었습니다. 근데 본문에 보면 독수리의 날개를 지녔다 그랬죠. 그래서 그 그리핀이라고 나오죠. 사자 몸통에 독수리의 머리와 그 날개를 지닌 신화적 존재에 있는 것인데 그 영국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는 영국을 나타내는 한 유형입니다. 유대인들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간 적이 이제 두 번이 있는데요. 하나는 페르시아 때에 본토로 귀향을 했고 또 하나는 영국에 의해서 또 그렇게 본토로 귀향을 할 수 있었죠. 모두가 다 이 사자와 관련된 그런 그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이제 곰의 형상을 지닌 짐승이죠. 러시아를 상징을 합니다. 러시아는 그리스 알파벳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스 정교회를 받아들였죠. 그래서 지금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페르시아와 영국이 얼마나 흡사한 성격을 지닌 것인가, 그것을 살펴보고 있고요. 곰에 해당되어지는 것은 바로 그리스인데 또 러시아와 얼마만큼 흡사한 것인가, 그것을 계속 살펴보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세계 정치를 1950년부터 1990년까지 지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는 러시아를 나타내는 유형입니다. 자, 표범. 표범이 상징하는 것은 미국입니다. 표범은 복합적인 짐승인데 우선 몸뚱아리는 노랗고요. 셈족을 상징합니다. 검은 점들이 있죠. 함족을 상징하고 배를 보면 또 하얗습니다. 야펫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은 서쪽으로는 스페인으로부터 북쪽으로는 영국까지 야펫을 의미하죠. 또 동쪽으로는 바빌론, 셈족을 포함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북아프리카, 함족, 북아프리카까지 확장되어서 통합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통합된 국가로 알려진 나라는 미국이죠. 그래서 로마는 미국을 나타내는 유형이다 그랬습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 이제 그 성경에서 예언된 가장 큰 힘을 가진 마지막 국가가 미국이에요. 미국 다음에는 이제 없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죠. 그 사자가 나옵니다. 이중 적용을 할 때에 사자는 바빌론 다음에 나오는 페르시아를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밤의 환상 가운데 보았을 때에 적그리스도의 왕국 교회 시대에 해당되어지는, 교회가 밤이죠. 그 교회 시대에 어떤 나라가 시작이 돼서 어떤 나라로 마감할 것이냐. 그것은 바로 영국으로부터 시작해서 미국으로 마감할 것인데 그 짐승 하나하나가 그 성격을 잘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영국은 사자는 그리스를 상징하면서 동시에 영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곰은 그리스를 상징하면서 동시에 러시아를 예표하고 있고요. 표범은 로마죠. 그리스 다음에 오는 제국이 로마니까 로마를 언급하면서 밤의 환상 가운데 나타나는 그 국가로는 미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제 네 번째 짐승이 나오죠. 이것은 별다른 특징이 없습니다. 이 네 번째 짐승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13장 1절과 또 2절에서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 이 다니엘 7장에 나오는 그 내용과 아주 흡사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그 짐승은 다른 모든 짐승들을 합쳐놓은 것과 같은 짐승입니다. 그래서 사자, 곰, 표범은 모두 하나의 큰 다문화로 이루어진 유엔인 것을 볼 수 있죠. 요한계시록 13장 2절에서 또 내가 본 그 짐승은 표범과 같고 발은 곰의 발 같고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자리와 큰 권세를 그 짐승에게 주더라. 그래서 이 세 짐승이 아주 복합적으로 혼합해 놓은 것과 같은 그런 그 피조물이에요. 히브리어로 이 말에 해당되어지는 말이 바로 복수의 동물이라고 하는 뜻인 비히못입니다. 그러니까 욥기 40장 15절에 나오는 존재이죠. 그래서 비히못은 느부갓네살의 형상에서 동, 또 철과 연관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처럼 통합이 되었고 정치적으로는 공산주의 국가인 러시아처럼 움직이죠. 사람들은 이 공산주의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없어져 버렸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정반대예요. 지금 러시아 대통령 푸틴은요, 그 목표가 공산주의 회복이에요. 또 확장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중국은 절대로 공산주의 포기하지 않고요. 북한은 더 말할 나위 없고 이미 그 유럽이라든지 아프리카라고 하는 그 부분들은 정치 형태가 공산주의, 그 변형된 사회주의, 그 부분에 의해서 그 정치 형태가 그렇게 유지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 모든 부분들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욱더 이 사회주의 성향을 띄어서 나중에는 공산주의 국가인 러시아처럼 그렇게 움직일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정치적인 철학, 정치적인 형태, 그것은 공산주의예요. 네 번째 짐승이 사자의 입으로 말을 하죠. 그러니까 사자는 영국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공통 언어가 이제 영어가 되는 거예요. 상징들을 살펴보죠. 이 피조물과 관련된 모든 종류의 그 상징들. 독수리의 날개가 달린 사자는 권세에 있어서 영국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러시아를 말하는 곰이 갈비뼈 세 대가 이렇게 이 사이에 물려 있다고 그랬죠. 그것은 직접적으로 트랜스코카시아, 또 우크라이나, 백러시아, 그것을 차지한 1922년에 소비에트 연방에 그렇게 합류가 되었죠. 그리고 먹이가 많습니다. 점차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표범에 대해서는 머리가 4개가 달렸고 날개가 또 4개가 달렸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상징으로서 지금의 미국은 원래 형성되었던 미국의 4배가 된 것이에요. 미국은 13개 주로 시작을 했는데 그 4배는 52주, 그렇게 52주가 되는 것이죠. 앞으로 어떤 주가 더 포함이 돼서 52주가 되는 것인지, 예를 들어서 하와이 같은 알래스카 같은 주가 이제 계속 통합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될는지, 아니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세 개 주로 나누자라고 하는 그런 그 이론도 있는 것인데, 어쨌든 마지막에는 52주가 그렇게 될 것입니다. 표범이 지닌 날개는 독수리의 날개가 아니라 새의 날개. 이것은 약화된 그 힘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을 상징하고 있고, 네 번째 짐승은 이전에 있었던 세 짐승을 합쳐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짐승이 사자의 머리를 가지고 있고, 머리가 하나가 있죠. 곰의 머리를 가지고 있고, 그러면 머리가 두 개죠. 표범이 가지고 있는 머리, 네 개의 머리가 있죠. 그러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의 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머리는 용의 머리가 되는 것인데 요한계시록 13장 2절에 나와 있는 그런 머리예요. 마지막 짐승에게는 열 뿔이 있죠. 그래서 다니엘 2장에서 보았던 느부갓네살의 형상에서 열 발가락에 해당되어지는 것이 바로 마지막 짐승에게 있는 열 뿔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짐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왕국을 세우기 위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있는 마지막 이방 국가예요. 그 부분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3절부터 6절까지 읽어보죠. 짐승의 형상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큰 짐승들 넷이 그 바다에서 올라오는데 서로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 같고 독수리의 날개가 있는데 내가 보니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발로 서 있게 되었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다른 짐승을 보니 둘째는 곰과 같고 그것이 몸 한쪽 편을 들어 올렸는데 그 입의 이 사이에 갈비뼈 세 대가 물려 있으며 그들이 그 짐승에게 이렇게 말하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보았더니 보라, 또 하나는 표범과 같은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은 머리도 네 개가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그렇죠? 그 다음에 7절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밤에 환상들을 보았고 넷째 짐승을 보았는데 두렵고 무서우며 힘이 매우 세고 또 철로 된 큰 이빨을 가졌더라. 그 짐승이 먹고 산산이 부수며 그 나머지는 발로 밟더라. 그 짐승은 먼저 있었던 모든 짐승들과 다르며 또 그 짐승은 열 뿔을 가졌더라. 그래서 넷째 짐승은 온 세상을 집어삼키고 밟아서 산산조각을 낼 것이라. 적그리스도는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이방 민족을 이제 지배할 것이죠. 요한계시록 13장 7절에 보면 모든 족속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더라 그랬습니다. 그 짐승이 열 뿔을 가졌다고 그랬죠. 그 열 뿔은 바로 장차 일어날 열 왕이라 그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24절에 나와 있어요. 23절부터 보면은요. 7장 23절에 그러므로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넷째 짐승은 땅 위의 넷째 왕국이 되리니 그것은 모든 왕국들과 달라서 온 세상을 집어삼키고 밟아서 산산조각을 낼 것이라. 이 왕국에서 나온 열 뿔은 장차 일어날 열 왕이며 또 하나가 그들 뒤에 일어나리라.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는 다르며 그가 세 왕들을 복종시킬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머리들과 뿔들을 전체를 살펴볼 때 이 배후 세력은 마귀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실제로 마귀 자체가 되기도 하고 마귀가 육화된 적그리스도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듯이 마귀도 계속해서 육화된 마귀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아들 하나님이시죠. 말씀으로 계신데 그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셨듯이 마귀가 또 육화돼서 나타날 때 적그리스도가 될 것입니다. 대환란 때 일어날 일이죠. 요한계시록 12장 3절에서 커다란 붉은 용 한 마리가 있는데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고 그 머리들 위에는 일곱 왕관이 있더라. 그래서 이 왕들이 용의 일곱 머리들인데 이것은 창세기 3장 이후로 계속해서 존재해왔던 이 지상의 왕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제일 먼저 나타난 왕이 님롯이었죠. 바벨 왕이었습니다. 두 번째에 해당되는 것이 이집트 왕인 파라오였고, 또 세 번째 왕이 아시리아 왕인 산헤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왕은 바빌론 왕인 느부갓네살이고, 다섯 번째 왕은 페르시아 왕인 코레스죠. 여섯 번째는 그리스의 왕인데 이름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알렉산더입니다. 일곱 번째가 로마 왕인 카이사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일곱 머리에 해당되어지는 것입니다. 8절에 내가 그 뿔들을 살펴보았더니 보라, 그것들 가운데서 또 다른 작은 뿔이 나오더니 먼저 나온 뿔 세 개가 그 앞에서 뿌리째 뽑혔더라. 또 보라, 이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큰 일들을 말하는 입이 있더라. 그래서 그 요한계시록 12장에서 이 사탄이 일곱 왕과 더불어서 일곱 머리가 있었죠. 그 자신은 여덟 번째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0절에 보면 일곱 왕이 있는데 다섯은 패망하였으나 하나는 남아있고 또 하나는 아직 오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오면 잠시 동안 머물러야만 되리라. 전에는 있었으나 지금은 없고 그 짐승이 여덟 번째이지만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갈 자라 그랬습니다. 마귀는 어떤 왕국의 왕인데 그 왕국이 신비의 형태를 지닌 종교 형태의 왕국이다 그랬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17장 5절에 보면 그녀의 이마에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신비라 큰 바빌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고 하였더라. 로마는 이미 없어져 버렸지만은요, 적그리스도의 왕국은 마치 그 전에 있었던 로마가 부활된 것과 같은 성격을 지닐 것이에요. 정치와 종교가 이제 합해지겠죠. 그것이 요한계시록 17장 5절의 그 말씀이었고요. 또 9절에도 보면 지혜 있는 생각이 여기 있으니 일곱 머리는 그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계속해서 정치적으로도 이제 그 영향력을 성취를 해갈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가 적그리스도로서 육화되면 세 개의 왕국들이 일곱 개의 왕국에 더해져서 10뿔에 해당되어지는 10개의 그 왕국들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제 10개가 될 것이죠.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 내가 바닷가 모래 위에 서서 보니 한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오는데 일곱 머리와 10뿔을 가졌더라. 그 뿔들에는 10개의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있더라 그랬지요. 다니엘 이 7장 8절에도 보면은 또 큰 일들을 말하는 입이 있더라 그랬죠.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런 것과 같은 부분입니다. 자, 이 세 개의 추가되는 왕국들은 예언의 성취에 있어서 사자와 곰과 표범이 될 것이다. 즉 영국, 러시아, 미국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언제 일어났느냐 그러면 다니엘 7장에서 다니엘을 통해서 그 환상이 주어진 것이죠. 따라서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열 왕들과 함께 오게 되는데 이 열 왕들은 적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할 것입니다. 또 적그리스도는 이 열 왕들 중에서 세 왕들을 제거하고 자신은 여덟 번째 왕이 될 것을 그렇게 언급하고 있죠.
8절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것들 가운데서 또 다른 작은 뿔이 나오더니 먼저 나온 뿔 세 개가 그 앞에서 뿌리채 뽑혔더라. 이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큰 일들을 말하는 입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아마도 마지막 세 왕국들, 즉 영국, 러시아, 미국을 제거하여 자신의 왕국을 세울 것입니다. 작은 뿔에 해당되어지는 존재는 바로 적그리스도인데, 적그리스도는 이제 한 남자로 나타날 것이에요. 그래서 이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이 있고 또 큰 일들을 말하는 입이 있더라 그랬죠. 그래서 25절에 보면 이 큰 일들은 지극히 높으신 분을 대항하여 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13장 6절에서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죠. 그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대적하여 모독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성막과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모독하더라. 그래서 가장 무거운 죄 가운데 하나가 신성 모독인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모독했다라고 하는 그 죄를 들어서 정죄를 해서 처형을 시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대환란 때에도 하나님을 모독하는 가장 심각한 죄를 적그리스도가 저지르는 것입니다. 자, 좀 어렵죠? 내용이. 어렵지만은 계속 여러분들이 본문을 계속 이렇게 주의 깊게 읽으시고요. 특히 이렇게 나눠드린 자료들 계속 상세하게 잘 읽고 이렇게 공부하셔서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은 우리가 반드시 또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예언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또 상세하게 잘 공부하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